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대구 콘서트 리허설에서 부모님과 동생을 만났지만 여전히 섭섭하더라고. 외할머니 너무 그리워하니까 울음 터뜨렸다. 외할머니 갑작스럽게 나타나 누구와 같이 간다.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대구 콘서트 뒷무대에서 이찬원이 부모님과 동생과 상봉했으니까 가족 넷이 서로 껴안았고 눈물 많이 흘렸다. 가족 상봉 순간에 이찬원은 외할머니 생각나서 너무 섭섭했다. 이찬원은 외할머니가 콘서트에 많이 가고 싶으신 걸 안다. 이찬원은 외할머니 엄청 그리워해서 눈물 더 이상 났다. 그때 갑자기 외할머니의 비디오 콜 왔다. 외할머니가 이찬원 가족 상봉을 보고 울 듯 기뻐했다. 그녀는 이찬원에게 대구 왔고 곧 콘서트 장소에 도착한다고 전했다. 이찬원과 가족은 깜짝 놀랐다. 외할머니 건강은 멀리 혼자서 가기 힘든데 외할머니는 누구와 같이 가는지 물어봤다. 외할머니가 이찬원의 여러 팬들이 그녀를 이찬원 대구 콘서트에 가기 도와준다고 밝혔다. 그녀는 혹시 이찬원이 그들을 한번 만나고 사진 같이 찍어도 되냐고 의견을 질문했다. 이찬원은 찬스들의 행동에 깊은 감동이었으며 할머니와 동의했다. 드디어 이찬원은 늘 보고 싶은 가족 멤버들을 만나게 되었다. 이찬원 콘서트 꼭 성공하겠다. 한편 이찬원과 김희재가 만드는 유쾌한 예능 플레이리스토가 잠시 쉬어간다. 미스터트롯 인스타그램에는 슬픈 소식은 이번 회를 마지막으로 플레이리스토가 잠깐 쉬어가기로 했습니다라는 공지와 사진을 게시했다. 또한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토. 무더운 여름과 함께 플레이리스토를 찾아온 하나의 기쁜 소식과 하나의 슬픈 소식. 슬픈 소식은 이번 회를 마지막으로 플레이리스토가 잠깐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아쉬워할 플링들을 위해 상반기 결산 캠핑 콘서트가 기다리고 있으니 우리 아주 잠깐만 울기 약속. 다음 주 월요일 저녁 일곱 시에 만나요 라는 메시지와 더불어 이찬원과 김희재의 플레이리스토 사진을 게시했다. 그동안 이찬원과 김희재가 만드는 플레이리스토 예능을 통해 팬들은 웃기도 하고 감동스러워하기도 하는 등 함께 행복한 시간들을 공유해 왔었다. 이찬원과 김희재가 예능감을 뽐낸 플레이리스토는 이천이십일 년 유튜브 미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서 올라온 웹 예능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칠일부터는 티비조선에서 티비방송으로 편성됐다.